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상품은 그렇게 대단한 겁니다. 겁나 뜨거운 무식하고 잘 안되는 전기집게, 바로 슈퍼 울트라 매직 고데기입니다. 사실 전 이 고데기로 순댓국에 다대기를 풀어먹거나 부부싸움 할 때 남편을 향해 던져버리기도 합니다. 이게 남편의 스타일리시한 타박상을 노리기에 안성맞춤이거든요. 여기 머릿결 찰랑거리는 아가씨, 사실 저희 직원분인데요. 어저께 부부싸움 때 고데기 던졌다가 남편한테 고소당해 멘탈 나간 분이죠. 그래서 오늘 방송에 다른 분을 모셨습니다. 미스김, 당신은 잘할 수 있겠죠? 일단 닥치는 대로 말해주세요. 옆머리는 자연스럽게, 가슴머리는 뭐 대충대충 아주 좋아요. 앞머리는 포인트니까 좀 살려주도록 할까요? 헉, 어머, 야! 혁신적인 헤어스타일링이 완성됐네요. 아, 저 super ultra magic 고데기. 오늘이 마지막 방송일지도 모르겠네요. 고데기로 머리 마는 거 한두 번 실패하나요? 다 그러면서 사는 거지. 이 고데기 대단해요. 머리뿐만 아니라 인생도 말아버린다니까요.
아, 여자친구 얼굴도 말아버렸으면 좋겠어요.
요즘 같은 세상에 사은품 안 주면 누가 사겠어요. 지금 이 고데기를 사시면 대한민국 아주머니들을 위한 탱글탱글 브로콜리 가발을 드립니다. 아니, 도대체 이런 걸 누가 쓰냐고요? 머리에 쓰는 게 아니에요. 겨드랑이에 끼우고 다니세요. 자, 오늘의 깜짝 퀴즈. 여기 보이는 영어 고데기게요, 싸대기게요. 제한시간 똑딱똑딱똑딱 땡 틀렸어요. 우리 고데기는 1995년부터 AS가 금지됐거든요. AS를 받고 싶으신 분은 지금 집에서 80 빼기 205 빼기 2525의 정답을 외쳐주세요. 날도 더운데 고데기 쓰면서 열받지 마시라고 고데기 한 것처럼 스타일을 팍팍 살려주는 엄청난 헤어 에센스를 소개시켜드릴게요. 누가요? 제 여자친구가요. 와우! 아, <laughs> 맞다. 나 여자구나.
French chic wave.
I wanna change. You make me wanna change. Change. I wanna change your style. I wanna change your mind. Oh, oh.
마치 고데기 한 듯 볼륨감이 살아있는 웨이브. 미쟝센 컬링 에센스 2X. 미쟝센.